안녕하세요. 오늘 코스닥 백오십이 크게 올라주면서 가지고 있던 코스닥 백오십 레버리지도 오 퍼센트 크게 상승하였습니다. 어제 영상에서 오늘 절반 판다고 말씀드렸고 절반 매도하였고요. 나머지 물량은 네, 가지고 있다가 분할로 매도를 할 생각입니다. 이번에는 정말 손절을 하나 싶었죠. 요때 일 차, 이 차, 삼 차 이렇게 삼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에서 비중 백을 채워서 가지고 있다가 손절 하나 했지만 수익권으로 돌아서면서 절반 수익 실현하였습니다. 누누이 말씀드리던 이 추세 라인을 깨지 않고 강하게 반등이 나왔죠. 이 깨는 순간 커트하고 여기 이 라인, 이 라인에서 다시 한번 노려보려고 했는데 다행히 반등이 나와 주었고요. 이 라인을 깨지 않았기 때문에 상승 추세가 완전히 꺾이지는 않았다라고 보이고, 이 라인을 붕괴하고 하락하게 된다면은 상승 추세는 끝나고 하락 추세로 전환되었다라고 볼 수 있겠죠. 아직은 여기를 깨지 않고 지금 강하게 반등이 나와 주었기 때문에 상승 추세가 살아있다라고 보이고요. 삼성전자는 어제 전량 매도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삼성전자가 강하게 들어 올릴 줄 알았는데 이렇게 지지부진한 모습으로 마감을 하였네요. 삼 전 동안 일 년선을 깨지 않고 반등이 나왔습니다. 삼 전 동안 일 년선을 지켜주면은 상승 추세가 살아있는 것이고, 일 년선을 밑으로 깨게 된다면은 계속 일 년선을 맞으면서 지지해주던 이 중요한 일 년선이 저항이 되면서 하락 추세로 꺾일 수 있다 라고 보입니다. 아직은 네, 일 년선을 지켜주고 있습니다. 미장으로 넘어와서 soxl이 강하게 올랐다가 어제 살짝 빠졌죠. 살짝 빠지고 다시 한번 반등이 나오고 있는데 앞에 고점을 넘어서지 못하고 있습니다. 한 배수짜리 soxx로 돌아가서 한 배수짜리 또한 앞에 고점을 뚫지 못하고 있죠. 여기를 네, 빨리 뚫어 주어야겠죠. 뚫지 못한다면은 세 번이나 시도하다가 빠지는 거기 때문에 큰 저항의 역할이 될 수도 있습니다. 때문에 이 자리를 뚫어주는 거 굉장히 중요하겠고요. 이런 이유로 soxl, soxl을 유월 사일 화요일에 물량, 요 물량을 다시 팔았습니다. 다 판 게 아니고 유월 사일날 요때 산 물량만큼만 이번에 수익 실현을 하고, 한 배수짜리 soxx가 방금 말씀드린 요 일, 이, 삼, 세 번의 고점, 요 고점을 돌파하는 거를 눈으로 보고 나면은 다시 한번 들어갈 생각입니다. 또한 엔비디아, 엔비디아를 짧게 숏을 치려고 지금 생각 중인데 손절가 바로 짧게 잡을 겁니다. 손절가 지금 최고점인 천이백오십오 불을 뚫으면은 바로 손절, 바로 손절하고 지금 들어가서 지금 천이백 디아인데 천비디아, 천비디아로 다시 그 부분까지 내려와 준다면은 여기 이십일선 눌림목 요 자리 부근에서 숏을 수익 실현을 할 것이고, 또 신고가를 또 갱신하면 그 모습이 보이면 바로 자를 겁니다. 엔비디아 일 점 이오 배수 숏인데요. 어제 거래량이 엄청 늘었습니다. 차트를 넓게 봐도 이 정도 거래량이 들어온 적이 없죠. 최근 들어 이제 거래량이 는 거를 볼 수 있는데 슬슬 큰 손들이 개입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엔비디아의 하락을 슬슬 보고 있는 거죠. 이 거래량, 이 거래량 믿고 한번 까불어 보겠습니다. 물론, 물론 큰 돈을 넣지 않죠. 우리, 우리 엔비디아 형님한테 까불다가 세게 얻어맞을 수 있으니까 크게는 넣지 않고 적당히 넣었다가 이십일선, 이십일선까지 눌려준다면 십일 퍼센트, 십이 퍼센트 정도 떨어져 준다면은 엔비디아는 일 점 이오 배수 요 숏으로 하면은 수익률이 한 십오 퍼센트 가까이 되겠죠. 그 정도 먹고 나오겠습니다. 그렇게 먹게 된다면 그 돈은 다시 네, 우리 soxl로 들어가도록 할 거고요. 손가락 근질근질해서 하는 것도 있습니다. 이 방법을 추천드리고 싶지는 않고 손절가가 굉장히 짧기 때문에 한번 저 또한 네, 시도하는 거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티엘티는 요 일 년선, 일 년선 딱 시원하게 돌파할 때 들어간다고 했는데 지금 살짝 요 언저리에서 헤매고 있죠. tlt 시원하게 뚫어주면은 네, TMF, 티엠에프로 들어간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시원하게 뚫어주기를 네, 기대해 보고요. 테슬라는 좋은 게 현재 계속 요 이평선을 깨지 않고 계속 지지해주고 있죠. 굉장히 중요합니다. 지금 여기를 깨게 된다면은 이 자리가 저항이 되고 더 빠질 수 있기 때문에 요 지지받고 슈팅이 나와줘야겠죠. 주봉상으로 보더라도 현재 요 이십일선을 뚫지 못하고 있는데 뚫어주고 다음 주에 이십일선 위에서 안착하는 모습 딱 보여준다 하면은 네, 이백 불, 이백 불 이상까지 상승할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요. 주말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